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산입니다. 삐약삐약. 얼마 전에 부처 여사친 화내게 만들기 프로젝트 잘 보고 계신가요? 진짜 너무 화를 안 내서 제가 그 정말 민망해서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부처 여사친을 열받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화를 안 냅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오늘 이 화내게 하는 컨텐츠를 다른 여사친에게 할 생각입니다. 과연 누굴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깡냉이! 깡냉이에게 제가 부처 여사친에게 화내게 했던 것처럼 강냉이에게도 제가 한번 화를 돋궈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강냉이는 정말 욱하는 여사친의 원탑이기 때문에 제가 가서 열받게 하면 저는 아마 이 세상에 없을 수도 있겠지만 있을 수도 있겠죠. 깡냉이를 만나서 뭐 다짜고짜 뭐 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열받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난장판 뭐 그냥 뭐 다 내가 뭐 가만 안 둘 거야 내가 너 진짜. 자, 여러분 욱하는 여사친 깡냉이 빡치게 하시러 가시죠. 삐약삐약.
아, 꼴보기 싫어.
네 얼굴은 꼴뚜기.
앉아. 뭘 뒷걸음질 쳐. 상공이야? 넷이야?
아니?
그럼 뭔데?
네 앞대가리.
뒤질래?
살고 싶은데?
아, 앉으라고! 뭐냐?
뭐가 뭐야? 내 얼굴? 왜 너무 잘생겨졌어? 오랜만에 보니까 뭐 가슴이 쿵닥쿵닥하니?
아니, 오랜만에 봤는데 이게 뭔 지랄이냐고. 쓰잘데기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아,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삐약의 일상.
어? 몰카 하려고?
몰카를 이렇게 대놓고 하니? 어?
뭐 속이려고? 누구 오냐?
누가 오긴 누가 와.
뭐 하는 거냐고. <laughs> 빨리!
어디 가냐?
커피 먹으려고.
야, 나는
하나밖에 없는데?
어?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밖에, 아, 아, 미친놈아, 내놓으라고!
하나밖에 없는데?
아, 내놓으라고, 진짜.
하나밖에 없는데?
아, 빨리 내놔.
나도 하나밖에 없는데?
아, 미친놈아, 내놓으라고.
하나밖에 없는데?
아, 빨리. 내놔라.
스톱.
<laughs> 뒤질래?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하나밖에 없는데? 뭐하냐? 아, 뭐하냐고.
뭘?
내놔라. 아, 빨리 가져와. 달라고, 빨리. 하나, 둘, 셋!
가로 세 개 말고 미친놈아! 어디가? 빨리. 아, 미친놈아, 이거 뭐라고. 아, 진짜! 이 새끼 입술 존나 찌꺼매. 아! 아, 미친! 아, 미친 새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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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이 새끼야! 아, 존나 따가워! 아! 아, 아! 이 새끼 주둥이 막, 안 닦냐? 존나 더러워. 안 닦냐고, 가서. 가서 닦고 더러워 죽겠어, 진짜. 꺼져, 빨리 카메라 끄고.
어떻게든 이뻐 보이겠다고.
뒤질래? 미친 새끼야. 이게 뭐야, 다, 다 찢었잖아, 지금.
아,
뭐하냐? 뭐하냐고. 뭐하냐고. 아, 진짜 뭐하냐고, 지금. 뭐해, 진짜. 하지 마라. 꺼져, 이제. 이겨버리자, 진짜, 니! 일로 와라! 진짜 미친놈이야? 이거 어떡할 거냐고. 이거 안 보여, 지금? 이거 한정판이야. 이거 이제 안 나온다고. 살 수도 없어. 구할 수도 없는 거라고. 팔지도 않는다고. 너 때문에 이거 지금 반을 썼어. 이제 없어, 이거. 엄청 아끼면서 썼는데 지금 네 얼굴에 다 쳐발랐잖아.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할 거냐고. 존나 짜증나게. 책임지라고. 이게 나오지도 않는 거 이거 어떻게 할 거니?
아, 뭘 다시 주워 담고 있어. 그, 그런다고 되냐? 이게 책임져져, 그렇게 하면? 돌아오냐고, 이게. 아, 입술 뱉어, 이씨. 이리 와봐. 카메라 갖고 오라고, 니 말고. 뒤질래? 아이씨. 아, 깎이지도 않아, 진짜. 뒤질래? 야, 집에 가, 너. 아, 짜증나, 진짜. 아! 야! 아, 아, 진짜 왜 그래? 야! 아, 뭐야? 아, 문 열어주세요. 아, 진짜 왜 그래? 아, 하지 마. 야, 존나 무서워, 진짜. 아, 무서워. 아, 왜 그래? 여기 누구 있어? 하지 마. 나 진짜 무서워. 아, 오빠 이러지 마. 야! 야! 아, 진짜 존나 무서웠잖아. 아, 진짜 불 끄고 못 자면 어떡해, 미친놈아. 여기 손잡이. 아, 진짜. 아, 진짜 존나 무서웠다고, 진짜. 존나 깜짝 놀랐어. 귀신 있었다고. 나 둘이 같이 있었다고, 귀신이랑. 아, 진짜 미친 새끼, 진짜. 진짜 짜증나. 꺼져. 꺼지라고. 아, 진짜 그런 장난 하지 마라. 어? 대답해. 대답하라고. 아, 대답해! 아니, 대답을 하라고. 쿵쿵대지 말고. 아, 대답하라고 말해, 말! 아, 말해라, 진짜. 아, 말해라, 진짜. 대답하라고! 아니, 뒤졌다.
네. 네.
뒤져, 진짜.
알겠습니다.
넌 진짜 존나 맞아야 돼.
네, 네, 네. 네.
아, 짜증나, 씨.
밥 먹을래?
꺼져. 니나 처먹어.
아니 그냥 밥 시간이 다 된 것 같아서.
아, 꺼져. 안 먹어.
지금 몇 시지?
아! 아!
어? 어? 아 미안, 나 시간 보는, 보느냐고.
진짜 안 되겠다. 일. 나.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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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